이용금의 여로. 저는요, 어은동에 살고 있는 칠십일 세 이용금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가정에 이제 제가 남매를 두고 있어요. 그래서 큰애는 딸이고 작은 애는 이제 아들인데 둘 다 출가를 했는데 아들이 이번에 다른 회사로 이렇게 스카웃돼서 갔어요. 아, 알아서 이렇게 자기 앞날, 앞날을 이렇게 정해서 가는 그 용기 대견했고요. 또 좋은 자리로 가게 돼서 아주 행복했습니다. 마음이 좀 여유로워졌을까요? 좀 넓어졌다고 하나? 그러니까 과거에는 뭐 일종의 뭐 출세라면 출세, 아니면 명예욕 뭐 이런 거에 좀 사로잡힐 때가 있었겠죠. 젊어서는. 나이가 들면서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다 놓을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의 여유, 그게 아주 좋습니다. 나이 들면서 남한테 베풀 수 있다는 거. 첫째는 <laughs> 건강이 따라주지 않죠. 몸의 신체가 특히 다리, 무릎, 뭐 아니면 오감, 시각, 청각 뭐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기능이 이제 전보다 못하죠. 책을 한번 보고 싶어도 힘들어요. 오래 못 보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그 뭐라 그럴까, 좌절 뭐 이런 게 있어요. 남이 보면 튼튼하죠. <laughs> 예, 튼튼한데 저 자신을, 내가 내 자신을 볼 때는 자신이 없거든요. 그래서 남한테 앞에 쓸 때는 자신 있게 쓰죠. <laughs> 근데 같은 그룹에서는 다 똑같은 고민들이 있어요. 같은 그룹의 나이 회원들 보면 다 똑같은 고민들이 있는 거예요. 그런 데서 서로 소통하면서 얘기하면서 이제 그런 거를 이제 푸는 거죠. 영양제 먹, <laughs> 영양제도 먹지만 이제 한 시간씩 걸어요. 예. 이거는 뭐 내, 내가 의지로 걷는 것도 있겠지만 특히 남편이 특히 걱정을 해가지고 반강제적으로 매일 걷도록, 어, 같이 데리고 나갑니다.
저, 제가 살고 있는 동네가 참 좋아요. 그래서 걸을 수 있는 곳은 너무 많아요. 공원도 있고 갑 둔치도 있고, 그래서 그 둔치를 한 시간 정도 이렇게 같이 걷고 오면 대략 만보 정도는 됩니다. 그래서 그 정도 걷는 것이 딱 저한테 맞는, 맞기 때문에 예, 그렇게 걷고 있습니다. 과거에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경제적인 문제겠죠. 그렇지만 뭐 이제는 자녀 다 출가시켰으니까 두 부부가 건강하면 되잖아요. 그래서 더 이상 뭐 힘든 건 없는데 여행을 하고 싶어요. 아직 뭐 젊어서는 같이도 많이 다니고 했지만 그래도 또 못 가본 곳도 많고, 그래서 여행을 자유롭게 이제는 하고 싶습니다. 요즘 이제 티비 보면은 그런 거 많죠. 걸어서 뭐 세계 일주 이런 다큐 프로그램을 많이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갔던 데도 많이 나오지만 안 간 곳이 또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런 데를 한번 더 가고 싶은 거죠. 좀 오지라도 뭐 암만인가요? 어디죠? 거기하고 요번에 또 뭐 사우디아라비아도 개방했다는 뉴스도 들었고, 그래서 그런 데를 한번 탐험 정신을 발휘해서 <laughs> 가보면 어떨까 했는데 조금은 힘들 것 같긴 하지만, 네. 제가 활동을 하면서 그, 그 단체의 활동 역사를 적어놓은 책이 있어요. 그런 발자취라는 그 책이 저한테는 가장 소중한 책이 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그 활동을 한 지가 이천 년도부터 했기 때문에 거진 이십삼 년간 활동하면서 이제 중요한 사진들을 이제 집어넣고 한 책이라서, 어, 내가 활동한 그동안 봉사활동을 하면서 아, 이런 이런 활동을 했구나, 이런 게 이제 집약돼서 나와서 그 책이 저한테는 가장 소중한 책이 될 것 같아요. 아, 애들 장가가면 며느리하고 같이 살아야지, 아들하고 같이 살아야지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애들 결혼시킬 시기가 되니까 저도 활동해야 되고 하니까 이게 저한테는 마이너스가 <laughs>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일단은 이제 애들한테는 같이 살아야 된다 하고 엄포를 <laughs> 놨지만, 일단 결혼하고 그래서 따로 이제 사는 지역도 직장도 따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같이 살지는 않았지만, 이게 옛날에는 이 부모님을 내가 모셔야 된다는 게 뭐 불변의 법칙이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닌 거죠. 예. 최근에는 없고 어쨌든 한 몇 년 전에 이제 시어머님이 자꾸 하셨기 때문에 아, 그 어머님을 모시고 살면서 임종하실 때까지 이제 끝까지 지켜봤어요. 이제 어머님이 병원에 가셔서 임종하실 때까지 이제 끝까지 지켜본 그 마지막 순간까지의 모습을 봤죠. 어머님의. 제가 지금 이제 웰다잉 상담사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많은 기관이나 많은 뭐 이런 시설에 가서 이제 말씀도 드리고 하고 있는데 막상 해놓은 거는 사전연명의료 의향서만 해놨습니다. 근데 생각하고 있는 거는 많죠. 이제 유언장도 작성해야 되겠고, 아, 그러면은 내 유산은 어떻게 분배를 해야 될까, 이런 생각도 해야 되고, 그래서 뭐 내가 살아오면서 누구한테 좀 가슴 아픈 말을 한 적은 없나, 그런 것도 자꾸 생각을 <laughs> 해보게 되고, 만약에 내가 이 다음에 남편도 가고 혼자 남는다면 그땐 나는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까. 어, 나머지 삶, 요즘은 이제 고독사가 문제가 많잖아요. 그런 건 어떻게 대책을 세울까. 마, 머릿속은 복잡해요. 예, 그런 거에 대한 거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은 항상 가지고 있죠. 항상 가지고 있는데 해결된 건 아직 없고요. <laughs> 사전연명의료 의향서만 하나 일단은 해놨습니다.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학창시절 때는 뭐 미술도 하고 싶고 음악도 하고 싶고 별거 별거 다 하고 싶었죠. 근데 그런 거를 못했어요. 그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어쨌든 상황이 그렇게 어려워서 못했던 거고, 돌아가고 싶은 나이는 없어요. 나이는 없는데 좀 더 건강했던 시절? 언, 언제가 나을까? 대학교. 대학 시절 때, 아, 그때도 참 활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시절에서 경제적으로 그때도 어려웠거든요. 그때도 어려워서 등록금 마련하느라고 애썼는데 경제적으로만 뒷받침해 줄 수 있다면 그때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싶어요. 예.
결혼 사진. 남편 만난 거. 남편하고 연애를 오래 했어요. 네, 남편도 좀 어려웠거든요, 생활이. 한 팔 년간의 연애를 끝나고 결혼했을 때, 아, 아침에 눈 떴을 때 남편이 있다는 그 행복감. 예, 그게, 음, 아주 좋았고요. 그 감정이 아직까지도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콩깍지가 아직 안 벗겨졌나 봐요. 음. 근데 그만큼 남편도 성실하게 같이 살면서 성실하게 생활을 해온 거겠죠. 예. 어, 뭐 가족한테는, 남편한테는 같이 살아줘서 고맙소. <laughs> 아이들한테도 잘 자라줘서 고맙다. 가정 잘 꾸리고 있어서 고맙다. 뭐 아이들이 성실하게 사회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아이들 잘 키우고 아이들에 대한 불만은 없어요. 고마운 점만 있죠. 미안한 점, 남편한테는 날씬한 <laughs> 모습 보여주지 못해서 미안하고.